아, 지금 산 허리를 둘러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아, 날씨가 엄청 더워요 지금. 진짜 넘어진다, 넘어져. 신발 젖었어. <laughs> 이정표가 났는데 남은 거리는 없네요. 아, 거의 한 삼분의 일은 온 것 같은데. 육 킬로미터 중에서 이 킬로미터. 아, 와, 저 바위 엄청 큰 거 있어요 중간에. 아, 저 하산하는 등산객들 한 십여 명 정도 내려오고 있습니다. 오, 저희의 눈 있어요, 눈. 어, 끝에 눈이 보이는 정상이 야리가다케. 맞나 모르겠어요. 맞는 것 같아요. 아, 엄청 한 삼백 미터 엄청나게 빨리 올라왔거든요. <laughs> 아직 한참 뒤에 있어. 거의 골짜기, 골짜기. 정상 보이시죠? 스키장 슬로프 급상급 코스 같아요. 엄청 더워요. 참고로 삼십 도 넘는 것 같아요 지금. 아, 더워가지고 일단 그늘 쪽으로 친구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길을 가다가 아, 흰색 페인트 마크가 있어요. 요, 요 마크가 있다는 이유는 길이 여러 갈래로 헷갈리게 나 있거든요. 지금 딴 데 갔다 다시 왔어요. 요 동그라미 마크만 쳐다보고 가야 됩니다. 어쩐지 헷갈리더라고요. 일단 요 그늘에서 친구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참 후에 올 것 같아요. 저 뒤에서 사진 찍고 있어요. 와, 멋있어요, 멋있어. 아, 십구 킬로미터 지점 지났고 이천백삼십오 미터 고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위에도 멋있지만 뒤에 엄청나요, 엄청나 뒤에. 아, 제 친구 저 끝에 있어요, 끝에. 지금 저 먼저 가더니 길을 잘못 들었어요. <laughs> 지금 이쪽에, 이쪽에. 여기 한국, 한국분 울트라폰 땡겨가지고 보고 있는데 엄청 멀리 있어. 한, 한 일 점 오 킬로미터. 왜 저기 간 거야? 현재 산장에서 총 육 킬로미터 남은 거리 중에서 딱 삼 킬로미터 왔는데 저 친구가 먼저 올라갔는데 여기 옆에 계신 한국분이 저 친구가 왼쪽으로 다른 쪽으로 갔다가 하더라고요. 근데 저 끝에 있어, 저 끝에. <laughs> 근데 저 친구, 저는 저 친구 없으면 집에 못 가요. 짐이 저 친구 차에 다 있기 때문에. 아무튼 저 친구 올 때까지 여기서 푹 쉬다 가겠습니다. 지금 세 시인데 제가 보기에는 해, 해가 한 두 시간 이내에 질 것 같아요. 바로 산 바로 뒤로 지기 때문에 지금 이십 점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. 이천사백이십사, 아직 육백 미터 더 올라가야 돼요. 한 삼 킬로미터 더 올라갑니다. 친구 지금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. 아이고 왜 저 멀리까지 가서 어, 그냥 가도 힘든데 <laughs> 한 일, 이 킬로미터를 더 걸어서 우에서 갔네요. 우에서. 드디어 시원한 계곡물을 처음으로 만질 수 있는 코스입니다. 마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차가워. 엄청 차가워요. 어, 얼음물, 얼음물 완전 빙하 녹은 물입니다. 엄청 차가워요. 야, 너 부른다고 목이 터지라 불렀다.
아니,
내 목소리 들었지? 아, 목이 터지라 불렀다. 야, 그 뭐 어디?
템바구라로 가라고 되어 있더라. 템바구라.
왜 탐바구라가? 우리 목적지가 거기가 아니잖아.
템바구라에서 산장으로 연결되는데 그 길로 가라고 되어 있더라고.
어,
네가 주, 지도에.
내가 준 지도에? 어. 아까 산장에서 육 킬로미터 중에 아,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. 사 킬로미터. 아, 계속 오르막입니다. 오르막. 아, 위에 쳐다보기도 <laughs> 싫어요 이제. 고도는 이천오백팔십 미터. 오백 미터 더 가야 돼. 오백 미터. 가방 십 킬로미터가 아까 전에 이십 킬로미터처럼 느껴졌는데 지금은 삼십 킬로미터처럼 느껴져요. 몸이. 어깨가 뻐근하고 온몸이 아파요. 온몸이. 달리기도 거의 안 하고 스쿼트도 안 하고 다리 운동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힘드네, 힘들어. 온 짐을 제 어깨에 메고 가는 그런 기분입니다. 자, 나머지 이 킬로미터 저 꼭대기가 아, 야리가다케. 아, 저희가 내일 새벽에 올라갈 일본에서 세 번째로 높은 야리가다케 봉입니다. 그리고 그 왼쪽에 우리가 저쪽에서 머물 산장이고요. 저기 갔다가 자리가 없으면 저기 있는 야영장에서 숙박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나머지 이 킬로미터 힘들어 힘들어. 해는 이제 거의 산 중턱에 걸려져 있습니다. 곧 해가 질 것 같은데 아, 가기 싫어요. <laughs> 엄청 많이 왔습니다. 엄청 많이. 이천육백 미터입니다. 이천육백 미터. 좀 있으면 백두산, 백두산이 몇 미터죠? 이천칠백칠십사 미터인가? 아무튼 이천팔백 미터 곧 도달할 것 같습니다. 자, 갑시다. 저에게도 작은 희망이 보입니다. 저의 목적지 일 점 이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나머지 영 점 팔 킬로미터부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사백오십 미터 뒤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정말 신기한 게 저기 얼음 있어요. 얼음. 눈이 녹지 않았는데, 아, 지금 삼십사 도예요. 삼십사 도. 저 위에, 그리고 저 위에 흰색 보이죠? 저게 이제 눈이 얼어가지고 녹지 않았는데 참 신기해요. 저기만 녹지 않았어요. 삼십사 도인데. 아. Let's go! 누웠어요. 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, 하늘밖에 안 보인다, 하늘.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. 저기 산 꼭대기에서 해가 완전히 지기 전까지는 올라가겠죠? 근데 그 전에 텐트를 쳐야 돼요. 온몸이 아파, 온몸이. 여기 뭐 동굴 같은 게 있어요, 동굴. 아이고. 아, 후추? 야리다케를 제일 처음 발견한 사람. 와, 이 동굴에서 오십삼 일을 살았대. 아, 어금니 꽉 깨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힘들어. 지 기분이 어떤 기분이냐면, 아, 제가 오월달에 천왕봉을 세 번 만에 완주를 했거든요. 아, 삼 년 전에 지리산 천왕봉을 올라가고 내려왔어요. 포기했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. 그 마지막 일 점 칠 킬로미터를 제가 세 번째 올라갈 때는 한 삼십 분 만에 올라간 것 같아요. 아, 근데 처음에 올라갈 땐 두 시간 만에 올라갔어요. 두 시간. 근데 거의 컷오프 당해서 그냥 다시 장터목으로 내려왔는데 그 일 점 칠 킬로미터를 두 시간 동안 올라가는 그 기분하고 똑같습니다. 완전히 똑같아요. 그 기분. 무릎이 아프고 발바닥이 아프고, 하대 종주 때는 뭐 한 삼 킬로미터 배낭, 배낭무게 한 삼 킬로미터, 사, 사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 안 나갔던 것 같아요. 예. 근데 지금은 한 십 킬로미터 이상 되다 보니까 어깨가 무너질 것 같아요. 어깨가. 어, 배낭이 한 삼십 킬로미터처럼 느껴집니다. 지금. 나머지 한 팔백, 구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 갈수록 경사가 급해집니다. 저 앞에 사람들 있지만, 저 바로 코앞이지만 상당히 멀어요. 저 바로 앞에 손에, 손에 딱 잡힐 것 같아. 어. 근데 상당히 멀리 있습니다. 예.
아, 야리가 창이에요, 창. 창문, 창문할 때 창이 아니고 창 방패할 때 창. 창 모양처럼 생겼다고 저렇게 빼초하게 생겼습니다. 내일 저기 이제 거의 뭐 수직 절벽입니다. 수직 절벽. 사다리도 있고 뭐 되게 힘든 코스인데 왕복 한 시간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일단 저거는 내일 가서 다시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 일 킬로미터 안 남았는데 몸이 안 움직여요. 뒤에 한국 사람들 여러 명 오는데 눈에 보이지 않아요. 퍼져서 못 오시는 것 같아요, 전부 다. 멋있어요, 멋있어. 해가 막 지고 있습니다. 저 위에 올라가면 추울 것 같아요. 예, 지금 바람이 저 병풍처럼 막고 있어가지고 저 언덕 위로 가-, 올라가면 바람이 무지 셀 것 같습니다. 아, 원래 저 위쪽 산장이 메인 산장이고 여기가 이제 보조 산장. 저쪽에 사람이 꽉 찼을 때 여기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는 일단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렇게 말하던 팔백 고지, 팔백 미터. 아, 자, 팔백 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. 아, 해가 지고 있어요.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. 천천히. 처음에 제가 이십 킬로미터에 아홉 시간 걸린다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중간에 왔다리 갔다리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시간까지 거리까지 합치면 딱 이십삼 킬로미터 딱 아홉 시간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딱 아홉 시간 나오네요. 예. 런닝입니다. 런닝이. <laughs> 제가 아, 마스터즈 러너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. 다시 몸이 리셋돼 가지고 다시 런닝이기 때문에 아홉 시간 맞습니다. 제 친구는 이미 도착한 거 저 위에 간 것 같아요. 예. 이백 미터 올라오는데 팔 분 걸렸어. 팔 분. 와, 백 미터 사 분씩이네. 여기가 고도가 보자, 이천팔백칠십사 미터다 보니까 숨이 엄청 차요, 엄청. 하, 하, 잠시 좀 숨 좀 고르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보조 백패킹 지역입니다. 아이고 다리야. 아이고, 좋긴 좋은데 빨리 오백 미터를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올라가야지 뭘 하든가 쉬든가 하는데 오백 미터가 <laughs> 제 인생 가장 어려운 오백 미터 같아요. 백 미터, 백 미터가 진짜 단장이 끊어지는 것 같아요. 단장이. 저 위에 제 친구, 아, 엄청 빨리 가길래 몇백 미터 남았냐 물어보니까 사백 미터 남았대요. 사백 미터. 제가 한 사백팔십 미터 남았거든요. <laughs> 그렇게 빨리 가도 팔십 미터 앞에 있어요. 그렇게 빨리 가도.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힘들다는 얘기예요. 그 예전에 이소룡의 용쟁호투인가? 그 절처럼 생긴 뭐 팔 층 절각 이런 데서 일 층에 대장, 대장을 무찌르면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대장을 깨고 그 다음 꼭대기에 그 농구선수 있죠? 자, 자, 자반가? 키 이 미터 이십 농구선수 출신.
하고 이제 마지막 칠 층인가 팔 층에서 싸우는 거 있잖아요. 꼭 백 미터마다 깨고 가는 그런 기분이에요. 근데 백 미터가 오지가 않아요. 오질 않아. 아마 친구 아마 삼백팔십 미터 간 것 같아요. <laughs> 가면 갈수록 나머지 백 미터가 와, 저 위쪽에 완전 직각이야, 직각. 일단 지금 온도가 이십오 도로 확 떨어졌어요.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서둘러야 됩니다. 올라가서 두꺼운 옷을 이-, 입어야 되거든요. 자, 이백 미터 왔습니다. 사백에서 이백. 첫 이백 미터 십일 분 만에 왔다고 했죠. 자, 그 다음 이백 미터는 이십사 분 만에 왔어요. <laughs> 곱하기 이로 늘어나요. 그럼 한 시간인가? 근데 이백 미터보다 훨씬 길어 보이는데, 어, 이거 영 미터 가면 다시, 다시 이백 미터 시작될 것 같은 그런 기분. 아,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갈 때마다 숨이 쉬어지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앉아서 쉬면은 또 어제 밤을 새고 왔기 때문에 잠이 막 쏟아져요. 그리고 잠깐 졸면 어지러워요 또. 예. 아, 그래서 앉아서 쉬지도 못하고 졸지도 못하고 일단 자더라도 올라가서 밥 먹고 자야 돼요. 지금 말할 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침묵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백십 미터. 아, 이게 저기 텐트 치는 백패킹 지역이 아니고 정상 올라가는 입구가 백십 미터란 얘기네요. 저기 갈림길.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어쩐지 가깝더라. 아, 아, 잠깐 쉬더라 했다. 어차, 어차피 계속 가야 되기 때문에. 어, 잠이 막 오려고 그래, 잠이. 아, 많이 왔다. 저 끝에 한 여섯 명, 일곱 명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분들은 아마 해가 질 것 같아요. 그래서 랜턴을 끼고 올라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저, 저기서 여기까지 오는 두 시간 이상 걸릴 겁니다, 아마. 네. 지금 현지 분들하고 얘기를 했는데요. 이제 백십 미터가 산장이 아니고 저기 갈림길. 그러니까 바로 맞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갈림, 야, 이거, 야, 백 미터가 산장이 아니고 갈림길이네. 어? 다리가 안 움직여. 야, 그럼 내려가자. 뭐라고? 아니, 내려가자. 자리 없으면 내려가. 여기 기다릴게. 야, 짐 들고 와, 빨리. 짐 들러. 나의 쉰들러 리스트가 되지 말고 짐들러 리스트가 되라. 짐들러 리스트.
야, 안 움직인다, 몸이. 온몸이 아파. 와, 막 머리 혈압이 막 터질 것 같아. 와, 저 내일은 저 삼백 미터 올라가야 돼, 삼백 미터. 저기 산장에서 저기까지 삼백 미터인데 왕복 한 시간. 와, 사람들이 천천히 거북이처럼 움직여요. 거, 거북이처럼. 목숨 걸고 올라가야 되는 코스입니다. 아, 친구가 빨리 올라오라고 하는데 빨리 가야겠죠? 백십 미터가 이거였어, 이거. 아, 여기 뭔지 모르겠는데 갈림길, 갈림길. 아, 세 군데 갈림길. 아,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. 다 왔어요, 다 왔어. 아, 진짜 천왕봉이야, 하대종주야, 중상리에서 포기하면 돼요. 네, 이거는 오늘 밤 저기 가서 자야 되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어요. 잘 데가 없어요. 한 발 한 발 올라갈 때마다 호흡이 목 끝, 목까지 차요, 목까지. 아, 숨이 넘어가지 않아요. 아, 이 또한 새로운 경험입니다. 아, 왜 매번 이런 개고생을 하냐고요? 아, 안 하면 뭐 하겠어요? 안 하면, 안 해도 개고생, 해도 개고생, 이왕할 개고생. 제가 선택해서 부상만 생기지 않으면 돼요. 아, 계속 개고생할 겁니다. 아, 저만의 개고생. 풀코스를 계속 등록을 했는데, 아, 풀코스 뭐 대회 안 나가도 되고 걸어도 돼요. 풀코스 저에겐 중요하지 않습니다. 아, 이번에 울트라 마라톤을 도전하기 때문에 시월달 제주 트랜스 백 케이, 그 다음 십이월 치앙마이 백 케이를 준비하기 위해서 오르막 훈련 하러 왔습니다. 아, 마라톤은 그냥 사공공 서브 포 페이스로 그냥 질러나면 되기 때문에 뭐 컨디션 좋으면 삼삼공 아니면 더 땡기면 되고, 아, 연습이 안 됐거나 페이스가 말려버리면 그냥 사공공 사삼삼구로 뛰면 돼요. 저에겐 뭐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제 인생은 마라톤이 아니에요. 아, 새로운 도전과 새로운, 아, 왔다! 아, 아, 죽다 살아났습니다. 죽다 살아났습니다.
수고했어. 일단 가갖고 사이트 있는지 한번 다시 물어봐, 네가.
아, 아, 뭔 얘기하는 거야?
영어로.
사이트 두 개 잡아놔야지, 이 사람아.
없다고 하는데 다른 얘기가 있는 것 같아. 빨리 가갖고
없다고 하면 내려가야지. 왜 나보고 오라고 했어?
네가 빨리 얘기해봐. 아니면 여기 산장에서 잘까?
또 내려가야 돼? 산장 십만 원, 사이트 오만 원.
모르겠어. 한번 물어봐.
산장 십만 원, 사이트 오만 원. 자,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, 지금.
가방 내려놓고 빨리.
죽을 것 같아, 죽을 것 같아. 아. 자, 오늘 수고했어, 친구. 죽음의 팔백, 네? 음. 팔백 고지. 개사기 팔백 고지. <laughs> 오늘 저녁이요, 저녁. 아, 여기 식당 빨리 문 닫아가지고 간식밖에 없어요, 간식. 이거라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근데 맛은 있어요. 아, 나마비로. 와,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좀 비싸요. 비밀. 가격은 비밀. 자, 일몰 들어갑니다. 일몰. <laughs> 엄청 추워요, 지금 또. 지금 반대쪽에서 해가 지고 있어요. 근데 해가 한 십 분, 십오 분 더 있어야지 이쁠 것 같아요. 아, 밑에는 아직 눈이 쌓여 있습니다. 반사가 돼가지고 반대쪽에 이제 색깔이 이쁘게 노을이 지네요. 저희가 백패킹을 하려고 무겁게 텐트를 두 개 들고 왔는데 자리가 없어요, 자리가. 그래서 안에, 안에서 민박을 하기로 했습니다. 백패킹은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에도 정상 올라가고 내려가는 사람이 있어요. 엄청나요, 엄청나. 어, 저기 어떻게 올라가나? <laughs> 각도가 거의 직각이에요, 직각. 수직. 갈수록 더 추워져, 추워져. 바람막이 안에 경량 패딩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날씨가 뭐 영 도까지 갈진 모르겠는데 십 도, 십 도까지는 떨어질 것 같-, 같습니다. 지금 한 십이 도, 십사 도 되는 것 같아요. 엄청 추워요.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움직이면 호흡하기도 힘드네요. 여기가 고도가 삼천칠십팔 미터 나오네요. 가민시계로. 이십사 년 팔월 일일 멋진 곳에서 일몰 촬영합니다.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방에 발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발냄새가 시체 썩은 냄새가 나요. 시체 썩은 냄새.